빌리빌리는 중국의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한 영상 플랫폼이다. 동영상, 게임, 광고, 이커머스 등 다양한 수익권을 확보하며 플랫폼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최근에는 실적 개선과 함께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다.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은 Z세대 사용자 기반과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 구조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에서 빌리빌리는 매출이 전년보다 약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특히 회사 설립 이후 처음으로 분기 흑자를 기록하며 수익성 전환에 성공했다. 매출 총이익률이 개선되고 비용 효율화가 진행되면서 경영 체질이 강화되는 모습이다. 오는 십일월 십삼일에 예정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향후 성장 방향을 가늠할 중요한 시점으로 보인다. 최근 빌리빌리는 더블 십일 쇼핑 시즌을 앞두고 이커머스 연계를 강화하고 있다. 데이터 기반 광고와 상업화 모델을 확대하면서 플랫폼 내 매출 구조를 다변화하고 있다. 또한 주식 클래스 조정 등 지배구조 단순화를 추진하며 투자자 신뢰 회복을 시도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단기적으로 기대감을 높이지만 실행 성과가 핵심 관전 포인트로 꼽힌다. 가장 큰 리스크는 중국 정부의 온라인 콘텐츠 규제 강화다. 이커머스와 신사업 부문은 아직 수익화 단계가 초기이며 실적 가시성이 낮다. 콘텐츠 경쟁이 심화되면서 제작비와 마케팅비 부담도 늘고 있다. 최근 실적 개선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성장 기대에 비해 속도가 느리다는 평가가 있다. 또한 해외 상장 구조와 주식 클래스 변화로 인한 불확실성도 여전히 존재한다. 투자자는 매출 성장세와 마진 개선이 유지되는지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 활성 이용자 수와 유료 전환율이 꾸준히 유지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커머스와 광고 사업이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가 다음 단계의 관건이다. 규제 리스크와 지배구조 불확실성이 완화된다면 장기 성장 잠재력은 더욱 커질 가능성이 있다. 빌리빌리는 이제 본격적인 수익성 개선 국면에 들어선 기업으로 평가된다. 콘텐츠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한 플랫폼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신사업 확대를 시도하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리스크 요인이 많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형 기술주로서의 매력도 존재한다. 따라서 향후 실적 추이와 정책 환경을 면밀히 관찰하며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